아빠의 촉은 틀리지 않아. 똥 쌀 것 같.
딸아이를 꼬셔서 같이 산책을 합니다.
안 싸나? 쌀 것 같은데.
안전한 장소를 찾은 듯 제자리 회전.
돌지. 똥 싸고 있어.
똥 싸는 왜 찍어?
아유, 똥 쌌다 역시. 자, 푸딩 좀 닦고 있어. 아빠 똥 치우게. 아빠 똥 치워야지. 똥 조금 더 쌀까?
항상 비닐과 휴지는 기본 두세 개씩 들고 다닙니다.
응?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. 몰캉몰캉. 어휴, 쫓겨난 거 하나 더 있네. 흘렸나 내가? 소래 똥이다.
푸딩이 똥만 만질 수 있습니다.
자, 아빠 똥 좀 버릴게. 보였어?
뜨뜻하고 몰캉한 느낌. 최대한 빠르게 정리를 해줍니다.
가자.
딸아이와 산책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
저리 가!
시끄러워 죽겠네.
뿅뿅.
비용이 좀 든다는 게 단점입니다.
아, 왜 또 아빠한테 저 갖고 있어. 아빠 저 와플 주문해놨잖아.
그럼
아, 정말 와플, 와플. 아, 와플. 맞지? 니가 어디 가려고?
와플은 저도 좋아해서 먹어보고 싶었네요.
가자.
어디가?
여기 있으려고.
왜 와플 다 나오는데?
나 보이겠지?
두둔. 헤헤헤.
산책을 나오면 항상 기분이 좋은 녀석.
네, 수고하세요.
뭐가?
아빠 반 줘야 돼.
싫은데?
아빠 반 줘야지.
왜?
야, 아빠랑 갈라 먹어야지. 자, 잘라주세요.
싫은데? 찍지 마.
아빠 잘라줘.
아, 찍지 말라고.
<laughs> 깡패야. 야, 깡패 일로 와, 빨리. 이리 와. 니가 저 누나 어째야 되노? 응? 니는 와 빙글빙글 도는 거야. 우와, 와플. 반 쪼개주세요. 오케이.
뭐가 더 초코 많아 보여?
몰라. 아빠 이거 줘줘. 생크림. 초코칩 와플. 가자. 이거 왜 잡아당겨놓니? 지가 간식 안 준다고 반항하는 거야, 보다.
오늘은 푸딩이가 삐졌나 봅니다.
안 되겠어. 반항한다.